그 다음 51번. 자, 금치 수형자에 대한 운동금지 사건이에요. 자, 갑은 형을 확정받고 교도소에 수감 중인 교도소장으로부터 금치처분을 받았어요. 여러분 이제 금치, 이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금치, 김치를 잘못 쓴 거 아닙니까? <laughs> 금치라는 게 이제 교도소 안에서 또 무리를 일으키고 교도관을 폭행하고 또 수형자끼리 싸우고 그러면 또 징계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사실 죄수들이잖아. 그죠? 이것들이 자기들 신분을 망각한 채 그 안에서 또 무리를 일으키면 이런 제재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중에 가장 무거운 게 금치처분이야, 금치처분. 그래서 이런 경우는 독방에 이렇게 수감하고, 독방이 이건 좀 커 보이네. 이렇게 좀 좁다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서신, 접견. 그러니까 이게 이미 자유를 박탈한 수형자들인데 보통 이제 여러 사람 혼고 수용을 많이 해요. 여러분 그래서 슬기로운 감방생활 예전에 완전 인기 드라마였는데 본 적 있어요? 아니면 7번 방의 선물 그런 거 보면 교도소 분위기 좀 살만하잖아요. 보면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이제 분위기 메이커도 있고 보면 실제로 그렇게 생겼어요, 교도소가. 근데 이제 독방에 이제 수감하면 징벌실에 들어가면 이건 굉장히 사실은 이제 벌로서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징벌실에 가둬놓으면 면회 못하게 하고 TV도 못 보고 이런 분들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다툰 거야 이거. 일체 운동을 금지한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접견도 못하게 하고 이런 거 너무한 거 아니냐. 자, 그래서 이거 다퉜는데 <clears throat> 헌재가 이걸 또 받아들였어요. 자, 수용시설 내 안전과 질서유지라는 정당한 목적의 필요 최소한의 제한이다. 그러나 이거 접견 서신 수발 제한은 이거 필요하다고 봤어요. 이건 합헌인데 금치처분을 받은 수형자에 대한 절대적인 운동 금지, 일체 운동을 금지하는 거. 징벌의 목적을 고려하더라도 수단과 방법에 있어서 필요한 최소한도의 범위를 벗어난 것이며 신체유지의 침해다. 운동을 일체 금지한 건 위헌 결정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하루 30분 이상 규칙적으로 아무리 금치처분을 받은 수형자라도 운동 시간을 보장해주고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30분 이상 하루에 지금 운동해요? 안 하죠? 수형자도 하는데 수험자는 오히려 수형자들이 더 웰빙의 생활을 하는 걸 알 수 있어. 우리 수험자는 사실 이제 우리 스스로 자유를 박탈하고 합격할 때까지 형벌을 이제 지금 집행받고 있는 건데, 근데 즐거운 어떤 이제 구속인 거죠. 여러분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자, 근데 이게 시간을 정해가지고 이건 의무적으로 보장을 해주니까 무조건 그 시간 동안은 이제 산책을 하건 족구를 하건 뭐 거의 좀 이제 약간 조깅을 하건 이런 식으로 이제 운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시간을 정해놓고 많이는 안 해도 그 산책이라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건강한 수험 생활을 위해서. 이게 근데 생각처럼 잘 안 돼요, 솔직히.